자, 오늘 할 스테이지는 바로 라바리프 존입니다. 일단 라바리프 존은 <laughs> 액트 2는 스테이지가 바뀐 게 없긴 한데 용암에 닿으면은 즉사하기 때문에 절대로 용암에 닿으면 안 돼요. 참고로 불보호막을 얻은 상태로 용암에 들어가도 죽습니다. 진짜 심하면은 하이퍼소닉인데도 죽어. 용암에 빠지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걸 주의해서 최대한 용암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내려가자. 저 옆쪽에 보너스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 참고로 이건 괜찮아요. 요거엔 닿아도 안 죽어. <laughs> 바닥에 있는 용암에 왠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낙사 판정이 있어가지고 죽는 것 같아요. 액트 2부터 스테이지가 싹 개조가 돼 있어가지고 액트 1은 그냥 무난무난하게 가시면 돼요. 밟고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밑에가 용암이기 때문에 죽을 수가 있어요. 오, 됐어. 천천히. 자, 이쪽에서 자이언트 링 챙겨가시고요. 자, 여기도 조심. 자, 여기서도 하나 챙겨가고. 자, 위에 번개보호막이 있는데 챙겨갑시다. 자, 위에서 링도 다 가져가고요. 불보호막을 챙겨갈까? 아니야, 그냥 가자. 오케이.
아씨. <laughs> 자, 이렇게 되면 그냥 변신하세요. 위에 길이 더 빨랐나 그건 잘 모르겠다. 가자. 오, 떨어지시고, 다 온 것 같은데. 자, 보스도 좀 패턴이 바뀌긴 했는데 오히려 더 쉬워요. 예전엔 좀 박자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오히려 더 빨리 이렇게 손을 떨구기 때문에 아주 정말 간단합니다. 사실 하이퍼소닉이면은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돼요. 근데 그나저나 맷집이 좀 올라가서 좀 걸리긴 해요. 아무튼 클리어. 자, 라바리프존 액트 2입니다. 라바리프존 액트 2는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엄청 어려워요.
이 뭔 개소리야!
일단 챙기고, 좋아요. 자, 인스타시드로 넘어가고, 잠깐만요. 카톡이 왔네. <laughs> 아하. 자, 진행합시다. 자, 아래로. 자, 여기서 쌩쌩이로 버튼을 눌러주세요. 살살. 우, 흡, 자. 자, 링 3개 정도는 그냥 넘기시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일단 이거를 데미지를 입으시고 올라가세요. <laughs> 이게 제일 확실합니다. 자, 가시 조심하시고요. 참고로 여긴 너클즈기라서 안 부셔집니다. 자, 위에 상황 잘 보시고 올라가시고요. 아이고. 자, 됐어요. 자, 이걸 타줍니다.
자, 이동, 잠깐 스톱, 점프. 여기서 쌩쌩이로 지나가 주시고요. 자, 불보호막 챙겼으면은 이쪽 길로. 자, 천천히. 자, 기다려줍니다. 그러면은 중력이 반전되거든요. 자, 이렇게. 여기가 좀 빠져나가기 힘든데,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링은 좀 챙겨가자. 됐어. 만족하게 챙겼죠. 자, 여기서 아래로. 자, 중력이 한 번 더 반전됩니다. 이건 부수시고. 자, 드디어 여긴데 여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가시 타이밍 잘 보시고, 지금이죠. 참고로 용암에 닿으면 안 죽어요. 액트 1에서만 죽고 안 죽습니다. 그쵸? 그냥 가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이쪽 길로 스위치 누르고 천천히. 아휴, 그냥 가. 오, 좋아. 이 정도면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좋아. 54개면 만족합니다. 자, 이제 이쪽 길로 <laughs> 까먹었어요. 자, 다시 이쪽 길로 가서 처치해 주시고, 이 녀석도 잠깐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잡고 잡고 내려와서 타이밍 자, 보시고요. 자, 위에 이거 있죠? 가시고 스위치 누르고, 저기도 너클즈 길이라서 자, 요거 타이밍을 잘 봐야 됩니다. 안 닿습니다. 이게 말이죠. 타이밍이 진짜 칼 같아야 돼요. 그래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기다립시다. 이 상태에선 링만 낭비하기 때문에. 좋아요. 어허. 천천히. 아씨, 물보호막 없어지면 좀 빡셀 텐데. 일단 내려가시고. 어쩔 수 없어. 그냥 가. 자, 여기서는 왼쪽 방향키를 잡아주면서 가야 돼요. 내려가시고 천천히. 자, 여기서 이쪽 길로 가서 스위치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 문이 열려요. 여기서 어디 대와? <laughs> 이쪽이었나? 잡고 여기서 점프, 세이브. 네, 정말 신중하게 가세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됐어. 저 옆쪽 길은 뭔지 모르겠어. 아마 그냥 빈 공간일 겁니다. 오케이. 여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 아, 인스타 쉴드도 안 먹히는 건가? 아, 됐어. 오케이. 아, 링을 먹으면 뭐하냐. <laughs> 자, 여기도 좀 신중하게. 거의 다 왔어요. 아! 괜찮아. 근데 시간이 괜찮으려나 모르겠다. 오, 다 왔다, 씨.
참고로 보스 기믹도 살짝 바뀌었는데, 뭐랄까, 반응 속도가 좀 빨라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불보호막이 거의 필수예요. 없으면 못 깨요. 근데 가는 길에 불보호막을 주기 때문에 아마도 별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띵동. 좋았어. 불보호막 챙기고 내려가세요. 자, 일단은 그냥 기본이랑 똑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점점 빨라집니다. 답이 없어요. 자, 근데 2분 안에 이걸 깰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너무 시간을 많이 끌어서 됐어. 자, 이제 30초밖에 안 남았어. 30초 안에 얘를 끝내야 된다고. 좋아, 끝났다. 이렇게 깨시면은 쉽습니다. 자, 다음은 히든 팰리스 존인데, 히든 팰리스 존은 기믹이 좀 많이 바뀌고, 너클즈도 너클즈와의 대결도 조금 어렵게 많이 바뀌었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